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는 클래스티비를 운영하는 김경욱이라고 합니다.
와, 유튜버이시네요.
네.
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워드배틀킹 선발전에서 아, 너무 아쉽게 사 위를 했었는데, 예, 근데 선생님들이 다 알거든요.
네, 전 너무 아쉽죠.
경욱이가 진짜 열심히 했다라는 걸, 연습했다라는 걸 아는데, 뭐가 가장 효과적이지 않았, 않았다고 생각해요?
네.
이렇게 내가 순위권에 들지 못했던 거가 너무 아쉽게도.
저는 뭐 실력은 뭐 그냥 그죠. 근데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.
아, 실력은 너무 뛰, 뛰어난데 속도가 그때 좀 늦었군요.
네.
와, 진짜 너무 아쉬운데, 그러면 내가 뭐를 더 개발을 하면 다음 워드 배틀킹 선발전에서 내가 당당하게 내 실력에 걸맞는 당당한 일 위를 할 수 있을까요?
아, 저, 아, 속, 먼저 실력을 좀 더 늘리고 속도를 더 빨리, 이 마우스 움직이는 속도를 더 빨리 하면, 더 공부하고 하면 왠지 일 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와, 좀 더 내 실력을 늘리고 쌓고, 그 다음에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하면은 다음에 정말 당당한 일 위를 할 수 있겠군요.
네.
예, 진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누구나 되는 영어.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영어. 글로벌 리더의 시작. SYP어학원입니다.